생기부 주제 잡기, 핵심 키워드를 활용한 고교생활 디자인 체육 분야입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분야의 특성, 관련 학과, 인재상, 그리고 체육 분야에서 핵심 키워드가 무엇인지 주요 개념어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실제 생기부를 작성했던 여러분의 선배들은 어떠한 주제로 했는가 살펴보았더니 크게 운동과 건강관리, 또 스포츠와 심리, 그리고 스포츠와 청소년, 그리고 나만의 운동 실천이라는 주제로 활동을 하였습니다. 또 교과와 연계하거나 공동교육과정과 자율교육과정으로 체육 분야에서의 주제들을 확장하고 있었습니다. 또 스포츠와 다른 분야와의 융합으로 심화하는 학생들도 있었고요. 실제 실천 실행 활동을 통해 자신들의 경험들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자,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분야 특성입니다. 자, 아무래도 체육 분야는 말 그대로 생활체육부터 전문 체육 분야까지 다양한 내용들이 있는 거죠. 자, 첫 번째 생활체육의 현장에 필요한 지덕체 얘기가 나오는 부분도 있고요. 전문 인력이게 되겠네요. 그리고 스포츠 산업에 대한 또 스포츠 산업도 많이 뜨고 있죠. 당연히 그건 스포츠 시장과 관련돼 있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또 워낙 이 스포츠는 요즘 이 건강에 대한 수요가 많아지면서 건강 교육 분야까지도 확장되고 있고요. 또 리더십과 관련돼서도 체육 지도자와 관련돼 있는 전문 체육인을 양성하는 부분들까지도 요즘 많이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 보면 운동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경호 전문가까지도 이루어지겠죠. 요 이후에 요 경호 요쪽 부분들은 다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전문적으로. 자, 또 워낙 이 스포츠 분야는 과학과 또 연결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한번 더 살펴볼 부분들이 있고요. 당연히 신체 활동은 정신과도 또 연계되잖아요. 그래서 이 정신, 심리와도 관련지어서 이 분야가 관련되어 있습니다. 자, 관련학과 잠깐 보겠습니다. 예, 건강 스포츠학과, 경기지도학과, 경호스포츠과, 골프학과, 공연예술 무용과, 노인체육복지과. 예, 요즘은 또 워낙 노령화 사회가 되고 있으니까 이 분야도 또 뜨고 있죠. 레저스포츠학과, 무도학과, 무용과, 사회체육과, 산업스포츠과, 생활스포츠과, 생활체육과, 스포츠건강재활학과, 스포츠과학과, 스포츠복지, 운동건강관리, 물리치료부터 또 스포츠 건강재활까지도 요즘 또 확산되고 있습니다. 체육교육과, 체육학과, 특수체육교육과, 한국무용과, 해양레저관광과, 해양스포츠과학과, 헬스케어학과까지 스포츠 관련돼서 운동, 체육 분야가 이렇게 큽니다. 자, 이 분야의 인재상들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예, 당연히 체육을 좋아하고 이론과 실습을 다 할 수 있는데 문제가 없어야겠죠. 또 결단력, 문제 해결력이 좋고 리더십이 있는 학생이면 좋겠습니다. 또한 스포츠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타인과 하는 게 많으니 의사소통 능력을 갖춘 것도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자, 아무래도 도전정신, 적극적인 사고, 창의적인 사고도 필요할 것이고요. 또 스포츠를 통해서 자, 보다 나은 세상을 만드는 봉사정신도 필요할 것입니다. 자, 이 분야 핵심 키 잠깐 보겠습니다. 예, 이게 보시는 대로 강화 건강부터 저 밑에 회복 훈련까지 바로 잠깐 화면을 멈춰놓고 이 분야의 주요 개념어들을 눈으로 한번 살펴보세요. 늘 강조하는 이야기지만 여기 나와 있는 이 주요 개념어와 키워드가 여러분들이 관심을 기울이고 앞으로 잡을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선배들은 이렇게 했습니다. 자, 크게 네 가지 카테고리고요. 첫 번째, 운동과 건강관리입니다. 자, 농구 가이드북 같은 것을 제작을 해서 모르는 친구들에게 알려주면서 건강관리할 수 있도록 했고요. 학년 특수 프로그램에 의료 분야와 연계된 스포츠 진로를 탐구한 학생도 있었고, 주제 융합 탐구 시간에 장애인 인식교육 관련돼서 장애인의 운동, 재활도 관련될 수 있겠죠. 예, 꼭 재활운동이 아니더라도 장애인도 장애인동만의 운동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주제 융합으로 탐구를 했고요. 자, 동아리 시간에 인체구조 탐구, 관절 탐구, 운동조사법을 한 학생도 있었고, 자, 의료기기를 활용해서 물리치료를 조사한 학생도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건강관리의 큰 카테고리 안에 들어갈 것 같아요.
아까도 살펴본 것처럼 스포츠와 심리도 매우 관련이 깊은데요. 하나씩 좀 보겠습니다. 진로 탐구 관련 자유 탐구 주제로 스포츠 심리학 보고서를 작성했는데 그 내용들을 조금 잘 보면, 자, 자기 효능감과 스포츠의 성과, 그러니까 스포츠에서 자신감이 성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자, 또 스포츠와 자아 개념, 스포츠 활동이 우리의 개인의 자아 개념과 자존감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자, 또 아무래도 운동이라는 것은 목표가 결정하잖아요. 목표 설정과 동기부여로 운동선수들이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 어떻게 동기를 유지하는지, 심리적인 측면도 같이 관련돼 있겠죠. 집단 역동성과 팀 스포츠의 심리학으로 팀워크가 성과에 미치는 영향을 탐구하고 성공적인 팀 구축을 위해 어떠한 심리적 요소가 있어야 되는지 분석하기도 하고, 자, 스포츠 스트레스 관리와 성과 부분입니다. 스포츠 선수들이 경기 중, 경기 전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그것이 어떻게 결과로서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지. 자, 운동과 정서 상태입니다. 정기적인 운동이 학생들의 정서 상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자, 집중력과 스포츠 성과입니다. 자, 운동선수들이 경기 중에 집중력을 유지하는 기술과 전략이 무엇인지. 또 조금 더 확산하면 건강한 스포츠 운동 활동이 학생들에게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는 것도 도움될 수 있겠죠. 이 분야도 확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패와 회복의 심리학. 경기에서 실패를 경험한 선수들이 어떻게 심리적으로 회복하는지, 회복 탄력성은 어떤지. 자, 리더십과 스포츠팀입니다. 스포츠팀 내 리더십이 팀의 동기부여와 성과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또 아무래도 운동이란 부분들은 경쟁을 바탕으로 하잖아요. 바로 경쟁 심리학입니다. 경쟁이 선수들의 성능과 심리 상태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 부정적인 영향을 조사하기도 했고요. NBA에서 인종차별 반대 운동이나 체육 온라인 클래스의 효과에 대한 기사들을 작성해보는 활동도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포츠와 청소년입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이제 학생이니까 스포츠와 또 관심 있는 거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스포츠 경기 시청률 영향을 미치는 요인으로 학생 사례를 분석하기도 했고요. 어떤 학생의 사례를 중심으로 보기도 하고요. 지속 가능한 발전 탐구 활동으로 스포츠 활동에 대한 청소년 건강 증진에 대해서, 또는 청소년 스포츠 참여가 신체와 정신에 어떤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지, 또 스포츠가 청소년의 자아개발과 자기 존중감의 형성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스포츠 활동이 학업 성취에 미치는 영향과 관련되어 있는 연구. 스포츠에서 경쟁과 협력이 청소년의 사회적 기술 발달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자, 이것도 참 중요한 주제일 것 같아요. 청소년의 스포츠 참여와 우울증, 스트레스에 관련된 것. 아마 공부하면서 받은 우울증 스트레스를 스포츠 참여로 좀 극복해 보는 거겠죠? 자, 스포츠의 역사적, 문화적 의미와 청소년의 스포츠 관계의 관계에 대해서. 또 남녀가 좀 다를 수 있잖아요. 성별에 따른 청소년의 스포츠 참여 패턴과 동기가 어떻게 다른지. 자, 때로는 스포츠 중독한 학생도 있을 수 있잖아요. 스포츠 중독과 청소년의 정신건강 문제를 연구한 학생도 있었습니다. 참 같은 운동 분야이지만 그 분야 안에서도 상당히 많은 내용들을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제가 좀 유념해서 봤던 것 중에 하나는요. 요걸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나의 운동 실천으로 내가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했다라는 걸 증명한 학생도 있었어요. 이거 한번 눈여겨봤습니다. 일일 스텝 챌린지를 본인이 직접 진행해서 하루 동안 걸음수를 측정하고 건강 습관을 기르기 위한 목표를 설정하기도 하고요. 내 스스로가 영양 건강 일지를 작성해서 일주일 동안 식사를 기록하고 영양소 균형을 분석, 건강식단을 설계하기도 했고요. 피트니스 앱을 활용해서 운동 계획을 세우고 개인의 운동 성과를 모니터링하고 목표 달성도를 추적하기도 하고요. 그룹 스포츠 활동에 참여해서 이런 운동을 통해 팀워크와 신체 활동의 중요성을 경험하기도 하고요. 또 수면 일지를 작성해서 하기도 하고요. 건강 독서 토론을 진행해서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건강 요리 수업에 참여해서 영양소와 함께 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건 연구 주제가 아니라 학생이 직접 자기가 이거 했던 걸 활동해서 증명해낸 거예요. 저는 이런 고민을 하는 게 참 수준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자, 교과 연계 한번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경제 시간에 미국 스포츠 시장에서 축구의 위상과 잠재성을 중심으로 탐구를 하게 됐고요. 상체 근력 운동 발달을 위한 다양한 운동 참석하면서 이 타바타 프로그램이 되게 뜨고 있잖아요. 이거에 대한 시장성을 조사하기도 했고요. 국가별 축구 시장 규모와 실력의 상관관계로 데이터를 통해 그래프를 정리해서 카드 뉴스를 작성한 학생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올림픽 시장보다 월드컵 시장이 훨씬 더 크다는 거 알고 계세요? 이런 부분들을 한번 살펴본 학생들도 있었던 거죠. 자, 세계지리 시간에는 기후와 스포츠를 주제로 국가별로 발달한 스포츠가 기후 환경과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지 되게 재밌는 주제인 것 같아요.
분명히 관련이 있을 겁니다. 자, 또 영어 시간에 스포츠 에이전시가 되기 위해 외국어 능력이 중요하다는 걸 생각을 가지고 피력을 하기도 했고요. 과학 탐구 실험 시간에 스포츠 과학에 대해 발표했는데 마찰력과 탄성력에 대해서 살펴본 학생도 있었고요. 생명과학 시간에는 인체 구조와 물리치료에 대해서, 또 보건 시간에는 체육 시간에 필요한 응급처치 종류에 대해서 발표한 학생도 있었습니다. 자, 공동교육과정에 참여한 학생도 있었는데요. 당연히 체육전공 실기기초에 참여해서 실력을 늘리기도 하고 공중보건의 기초라는 공동교육과정에 참여해서 당뇨병 탐구를 하고 운동요법에 대해서, 자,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 라는 길라잡이 말에서는요, 뇌사와 장기 이식에 관심을 갖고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한 학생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체육 분야, 스포츠 분야라고 해서 딱 그 분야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더 확장할 수 있는 거죠. 자, 자율교육과정 시간에는요, 자율교육과정을 통해서 질병의 역사와 기술발전 보고 작성했는데 그 내용이 뇌혈관 손상으로 인해 뇌신경계 장애 물리치료를 연구했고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스포츠 산업의 변화 방향에 대해서, 소셜 로봇이 스포츠 분야에 도입했을 때 선수들에게 미칠 영향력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들은 스포츠와 융합으로도 계속 연결되는데요. 참 재미있는 주제들이 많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메타버스와 스포츠 산업을 주제로, 자, 스포츠와 기술의 미래에 대해서, 스포츠와 건강 기술에 대해서, 스포츠와 공간 혁신에 대해서, 스포츠 산업의 미래에 대해서, 자, 스포츠와 인간 기술 융합에 대해서, 스포츠와 디지털에 대해서, 스포츠와 국제관계에 대해서, 스포츠와 로봇공학에 대해서, 지금 다른 부분들로 연계도 하고 이 주제를 가지고 심화를 하고 있는 것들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거 아이디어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한번 그대로 해봐도 괜찮고요. 아니면 조금 더 융합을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 분야에 참여했던 학생들은요, 아무래도 실제로 교내 체육대회 행사를 계획해서 운영했습니다. 아우, 너무 좋죠. 자, 동아리 부원들의 경기 장면들을 보고 녹화 분석을 하기도 하고 스포츠 경기를 수학적으로 분석하기도 했고요. 또 체육, 스포츠와 대입, 진학, 진로에 대해 특강에서 본인 스스로가 또 도우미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시범자 역할을 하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다양한 운동 강요 규칙을 이해하고 실제로 자기가 심판 역할을 하기도 한 거죠. 예, 교내 스포츠 클럽을 심판하고 관리를 한 거예요. 리더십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 아니겠어요? 또는 체육시설과 체육행사의 봉사자로 참여해서 지역사회와 함께 하는 거죠. 요즘은 교육청이나 이런 데서 스포츠, 뭐 체육회에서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같이 활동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건강 캠페인을 주체로 해서 건강한 생활습관과 운동의 중요성을 캠페인하고 학교 내 홍보 활동도 하기도 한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이렇게 활동적인 학생들이잖아요. 이 학생들이 바로 실제로 수업을 통해서 교과 외 활동을 통해서 이렇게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실제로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체육 분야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체육 분야는 말 그대로 이쪽 분야에 대한 매니아가 있는 학생들도 있지만 건강관리, 보건과 연결해서 특히 다른 융합 주제와 이 운동이라는 부분들은 매우 이렇게 긴밀하게 연결시킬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좋은 아이디어를 받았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